윤석열 그리고 한동훈의 갈등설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윤한 관계를 보며 박근혜와 유승민 그리고 안철수와 이준석 관계 같다며 지적했는데요. 해당 내용 알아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난 십구일 한동훈은 윤두창의 오찬 제안을 아프다는 이유로 거절했습니다. 이에 여당 내부에서 한동훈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동훈은 윤석열의 오찬 제안을 받기 사흘 전쯤 비대원들과 저녁 식사를 함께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보수 측에서는 한동훈이 정말 아파서 거절한 것이 맞느냐는 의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또 일각에서는 한동훈이 정권 심판론에 시달리고 있는 윤석열을 척지고 새로운 정치를 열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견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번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노리는 것이 아니냐며 말이죠. 최근 갤럽이 공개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한동훈은 차기 대권 주자 이 위로 뽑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국힘 전당대회가 당원 백 퍼센트 투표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번 전당대회에서 가능성이 없는 상황은 아니죠. 하지만 현재 내부에서는 한동훈을 따르는 자가 전무한 수준이라 전해지고 있는 상황이라 원하는 자리에 앉더라도 자신의 뜻을 관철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총선에 책임지겠다며 자진 사퇴하더니 곧바로 돌아와서 전당대회에 참여하는 것도 상당히 모순되는 행동이죠. 현 상황을 어느 정도 직시했는지 한동훈은 페이스북에 정치권과 거리를 두겠다는 뜻의 글을 올리고 김경율 전 비대위원도 한동훈이 전당대회에 출마하는 것에 가능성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런종섭 사태 때에도 한동훈은 스탠스를 쉽게 뒤집는 모습을 보였으니 이번에도 어떤 모습을 보일지는 정확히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어서 윤석열이 민주당에게 외통수 당했습니다. 윤석열이 영수회담을 요청하자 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영수회담 삼 플러스 일 요구안을 확정했는데요. 대국민 사과, 채상병 특검 수용, 추후 거부권 행사 자제 등을 언급했습니다. 총선 참패 이후에도 국민의 탓으로 돌리는 듯한 발언을 남겼던 윤석열, 당연히 성격상 이를 적극 반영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마치며 이재명 대표의 이십오만 원 지원금에 대해서 우려의 목소리를 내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와 관련된 대표님의 발언 함께 살펴보시죠.
지금은 죽느냐 사느냐 하는 때입니다. 과연 십삼조 원 정도, 가구당 사 인 가구 기준으로 백만 원 정도를 지역화폐로 지급해서 동네 골목 상권에서는 전통시장과 영세 자영업자 쪽에만 쓸 수 있게 할 경우에 이게 그로 인해서 생기는 긍정적인 효과, 경제순환, 그다음에 경기 회복 효과보다 물가 상승에 따른 부작용이 클지 여부는 저는 비교할 정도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런 얘기 할 줄 알고 규모를 적정선에서 조정을 했는데 여러분 스스로도 한번 생각해 보면 코로나 때, 코로나 때 저희가 십삼조 원 정도 좀 부족한 금액을 지원했죠. 아, 동네 경기가 많이 활성화됐지만 그때 뭐 물가가 폭등을 해가지고 심각한 문제가 생겼냐. 고기값이 조금, 소고기값이 그때 조금 올랐다고 해요. 그러나 지금처럼 아, 정말로 어려운 환경에서는 그런 물가 작용 요소가 조금 있더라도 다른 긍정적 효과가 훨씬 크기 때문에 저는 그 걱정하지 말고 우리 국민의힘이 진짜 우리 국민의 삶을 걱정하고 경기가 이렇게 침체되는 데다가 물가까지 오르니까 너무 국민들이 고통스럽다. 소득이 줄어들어서 너무 힘들다. 소득 지원도 해주고 골목상권도 매출 지원을 해서 경기도 좀 회복하자 하는데 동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